함수 재밌겠지?
네.
자, 수학의 꽂힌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처음 배우는 게 아니야. 아주 무수히 많이 배웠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배웠어요. 그죠?
네.
정비례, 반비례부터 시작했고 배웠어, 그지? 중2 때 1차 함수 배우고, 중3 때 2차 함수 배우고, 고1 때 2차 함수 또 배우고, 그지?
네.
함수를 이렇게 여러 번 배웠는데 함수가 뭡니까? 라고 지금 이제 다시 내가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나요? 함수가 뭐예요?
그래프.
그래프죠, 그쵸? 그래프로 그려서 우리 확인을 하죠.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근데?
X축 Y.
그럼 함수는 x랑 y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네? X, Y, Z로 이루어진 함수는 없나?
없어요.
있어요. X, Y, Z, W도 있고요. 뭐 그런 거는 배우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자, 어쨌든 우린 그 변수가 두 개인 거를 위주로 볼 거야. 세 개는 안 보고요. 어떤 x, y 두 개의 관계식이 함수예요. 이러면 이제 한 절반 맞은 거야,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니고. 이제 정확한 표현은 뭐냐? 그냥 아주 처음부터 가볼게. 이 글자의 뜻부터 해석을 좀 해보자. 함은 뭔 뜻이야?
함.
함? 함? 함.
함이에요.
함이 뭐냐고. 함. 사물함. 상자예요, 상자. 상자입니다. 알겠죠? 상자함. 숫자는 뭐예요, 숫자? 숫자겠죠. 숫자는 숫자죠. 자, 숫자 수예요. 그래서 숫자를 넣는 상자, 수상자입니다. 알겠죠? 이걸 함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희 초등학교 때 뭘 체험 배웠어? 이렇게 숫자 넣는 상자 이거 제일 처음 배운 거 아니야?
오.
이게 함수야.
와.
알겠어? 그럼 이제 여기 숫자 넣는 상자를 만들었으니까 뭘 넣을 거 아니야, 그지? 뭐가 넣으면 뭐 나오겠지, 그지?
네.
근데 여기 안에서 뭔 짓이 발생할 거 아니야? 무슨 사건이 발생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하는 연산의 모양 자체가 함수예요, 사실. 함수란 무엇이냐? 여기서 하는 짓거리가 함수야. 네, 예를 들어서 곱하기 2를 하는 수상자가 있었다고 해볼게. 그럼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뭐가 나와? 2가 나오겠지, 그지? 2를 대입하면 4가 나옵니다.
3을 대입하면 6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여기 넣는 숫자를 내가 막 바꿀 거니까 이거를 숫자가 아니고 변수로 쓰고 싶은 거지. 그지? 그래서 변수 뭘로 쓰는 거야? 넣는 값은 보통 x로 쓰는 거야. 그럼 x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요?
EX.
2x가 나오겠죠. 그죠? 근데 이 나오는 2x라는 값을 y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관계식 자체가 함수예요. 지금 이 수상자의 함수식이라는 게 곱하기 2를 하는 역할하는 거에 이 함수야 지금. 알겠어? 그래서 내가 xy 관계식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맞는 얘기야 이게. 곱하기 2를 하는 어떤 function이라는 게 기능 이런 뜻이란 말이야. 우리 함수에 이름을 붙이잖아. 그러니까 F, 이게 F야 라는 이름 이렇게 붙이는 거란 말이야. 이 수상자의 상자의 이름이 F야. 근데 이거 상자 매번 그리기 귀찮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F하고 상자 대신에 괄호 쓰는 거야 이게. 이 상자야 이게. F라는 상자야 라는 거고, 여기에 뭘 집어넣니? X를 집어넣으니까 여기 상자에 X 넣었어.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2x가 나왔어. 그래서 이게 함수식이에요. 알겠어요? 이 상자를 이런 괄호로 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알겠죠? 그리고 이 function이 함수를 나타내는 뜻이고, 이게 영어로 기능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걸 이제 함수라고 하는 거야. 얘는 곱하기 2를 수행하는 함수인 거고. 알겠죠? 그래서 함수를 나타내는 모양이 되게 제각각인데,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자, 그래서 이렇게 넣는 값, 이거 이제 입력값이라고 하잖아. 입력. 이 나온 이게 이제 출력값인데, 자, 이 입력 출력을 이제 컴퓨터 용어가 아니고 수학 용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이걸 이제 정의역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자, 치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지금 알아야 될 용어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함수가 뭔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개념 설명을 지금 한 거고요. 알겠죠? 자, 함수란 무엇이냐? 집어넣는 값과 나오는 값의 관계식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사실. 알겠죠? 근데 이게 함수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이게 상자를 내가 아무렇게 만든다고 해서 다 함수가 되진 않아요. 자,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이것부터 알려줄게. 자, 함수이기 위한 조건. 자, 집어넣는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만 나와야 돼. 이 조건이 만족되어야지만 함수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어떤 나오는 이 집어넣는 숫자의 약수를 써야지 뭐 이런 함수가 있을 수 있다고 하자. 그럼 1을 집어넣으면 1이 나올 거야, 이제? 근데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1, 2 두 개가 나와. 4를 집어넣으면 1, 2, 4, 4, 3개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를 하나 넣었는데 이렇게 여러 개 나오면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뭐 어떤 역할을 한다고 해서 다 함수가 되는 건 아니고 집어넣는 게 하나일 때 나오는 값도 하나로만 나와야지만 함수예요. 두 개가 나오거나 세 개가 나오거나 이러면 함수가 아닙니다. 자판기처럼 생각하면 돼. 500원 넣었는데 음료수 하나 나와야지. 500원 넣었는데 음료수 두 개 나오면 개꿀이긴 한데 함수가 아니에요. <laughs> 알겠죠? 자, 일단 요 조건 제일 첫 번째 이거 꼭 기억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자, 방금 봤듯이 자연수 x에 대해서 y는 x의 약수. 자, 이러면 이거는 함수가 아니라고. 함수가 아닙니다. X 하나에 y가 여러 개 나오기 때문에 함수가 아닙니다. 근데 자연수 x에 대해서 y는 x의 약수 개수까지 붙어 있잖아? 이건 함수가 돼요. 뭔 말이냐면 아까 2 넣으면 1, 2 두 개였는데 개수로 따지면 두 개니까 2라는 숫자로 나오는 거지, 그지? 4 넣으면 1, 2, 4 세 개니까 3이라는 숫자로 나오니까 이건 함수가 돼요. 개수를 붙이면. 알겠어요? 그래서 함수냐 아니냐 일단 구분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방금 이제 얘기하다 말았는데, 자, 이 집어넣는 값 정의역, 뭐 나오는 값 치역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용어들 좀 배워야 될 텐데, 그 용어를 배우기 전에 이 함수를 나타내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이렇게 이제 이런 초딩스러운 모양도 있고, 이렇게 함수식으로 나타내는 것도 있고, 어떤 대응 관계로 보여주는 것도 있어. 그리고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 만약에 1, 2, 3 이렇게 있고, 여기 4, 5, 6, 7 이렇게 있었다고 해볼게. <clears throat> 자, 어떤 이걸 넣고 이게 이제 넣는 값들의 모임, 이게 나오는 값들의 모임인데, 여기 이게 넣어서 이게 나온다라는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고, 여기 F야 이런 식으로 나타내거든. 그래서 1을 넣었더니 5가 나왔대. 2를 넣었더니 4가 나왔고, 3을 넣었더니 7이 나왔대요. 이런 함수가 있었다고 해볼게. 그래서 이 집어넣는 값들의 모임을 정의역이라고 하고요. 이걸 이제 X라고 하고, 이거는 집합이에요. 정의역의 원소는 지금 여기 모양상으로는 1, 2, 3 세 개가 있네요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나올 수 있는 값들의 모임이 y입니다. 이거를 공역이라고 불러요.
이 모양상으로는 4, 5, 6, 7이 되겠죠. 자, 근데 아까 나온 값들은 공역이 아니고 내가 치역이라고 했죠. 그럼 집어넣어서 나오는 이 실제적으로 나오는 이 값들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함수를 통해서 나온 값이다. 그래서 함수값, 함수값, 함수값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함수값들의 모임을 치역이라고 합니다. 치역은 4, 5, 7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항상 치역은 공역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용어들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얘기해야 되냐. 66쪽은 그러면 쭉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같은 함수라는 게 나왔는데, 자, 함수를 나타낼 때 식으로 나타내는 게 있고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있고 이렇게 대응관계로 나타내는 게 있어. 그리고 정의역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내가 이런 함수 두 개를 좀 정의를 해보자. 자, fx는 x야 라는 함수랑 어떤 그 다음 함수는 이제 gx라고 쓰지 보통. F, G, H 이건 알파벳 순서다. F는 함수를 뜻하는 function부터 시작한 건데 그 다음부터는 아무 의미 없어. 그냥 F, G, H야. 알파벳 순서. 자, 이런 두 함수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아. 아니면 대응관계로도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부터 해볼까? 자, 일단 첫 번째 정의역을 내가 마이너스 1, 0, 1이라고 내가 제한을 좀 걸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의 함수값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몇 나와요? 마이너스 1이고 0 넣으면 0 나오고 1 넣으면 1 나와요. 자, 여기서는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몇 나와?
9,
마이너스 1이지. 0 넣으면 0이고 1 넣으면 1이에요.
0, 1,
어? 뭐야? 여기 값들을 여기 넣어놔, 여기 넣어놔?
0.
똑같지? 대응관계가 똑같은 거거든? 그럼 이럴 때 이 두 함수를 뭐라고 부르냐? 같은 함수야 라고 합니다. F하고 G는 같은 역할을 하는 함수야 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의역을 이렇게 제한을 걸면 이 둘이 같은 함수로 보입니다. 근데 내가 x값을 저렇게 세 개로만 안 하고 더 추가를 했어. 두 번째 정의역을 내가 이렇게 추가를 했어.
이렇게 추가를 했다고 해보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1, 0, 1은 똑같은 거 확인했으니까 마이너스 2하고 2만 한번 넣어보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F2는 2 나올 텐데 G 마이너스 2는 몇 나와? 마8 나오고 G2는 8 나와서 다르죠. 그러니까 같은 것도 있는데 다른 것도 있지. 그럼 이럴 때는 F하고 G가 같다고 하지 않아요. 모든 X값에 대해서 모든 Y값이 똑같이 다 나와줘야지만 같은 함수라고 하거든요. 그럼 지금 이거를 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그래프로 표시를 좀 해보면 이런 상황이거든. 자, fx는 이렇게 생긴 함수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어. Y는 x, 그지? 근데 y는 x 세제곱은 배우진 않았는데 이런 모양으로 생겼다는 거 그냥 한번 알아둡시다. 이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0,0, 여기가 1,1, 여기가 마이 1, 마이 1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함수를 그린다는 건 정의역을 어떻게 봤을 때 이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정의역을 모든 실수라고 해야지 이렇게 모든 점들이 찍히는 거야. 지금 아까처럼 여기서처럼 x값을 이렇게 세 개만 본다는 건 지금 이거 점을 다 찍는 게 아니고 1 넣었을 때 점, 0 넣었을 때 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점, 이 점 세 개만 찍은 거야. 지금 이 함수도 그렇고 이 함수도 그렇고. 그럼 이 점 세 개만 찍으면 똑같은 함수처럼 보여. 근데 여기서 점을 더 늘리면 마이너스 2, 뭐 플러스 2를 더 늘린다든지 아무튼 몇 개를 더 늘리다 보면 달라지죠. 그죠? 그래서 이걸 정의역을 모든 실수하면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이런 선으로 연결이 쭉 될 거고요. 다른 함수라는 게 확실히 나타나요. 그래서 식으로 봤을 때는 다른 식인데 정의역을 어떻게 제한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함수가 될 수도 있고 다른 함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식이 아예 똑같으면 정의역을 어떻게 하든 당연히 언제나 같은 함수인데 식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같은 함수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알겠죠? 같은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주어진 정의역을 넣었을 때 모든 y값들이 다 똑같이 나오면 같은 함수다. 뭐 그런 얘기가 한번 적혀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거야 뭐 딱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렸을 때 너희가 함수냐 아니냐를 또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 내가 아까 제일 <clears throat> 처음에 꼭 알아야 되는 게 함수이기 위한 조건이 뭐였다고 그랬어? x값 하나에
아이값
y값 하나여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이렇게 대응 관계로 봤을 때는 이걸 설명하다 말았구나. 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거는 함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화살표가 하나만 나가면 돼. 이게 똑같은 걸로 가도 상관은 없어. 이런 건 함수가 돼. 이런 건 함수가 되는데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이건 함수가 아니에요. 왜 함수가 아니죠? 여기 1에서 화살표가 두 개 나갔죠. 1을 넣었는데 두 개 나온 거야. 그리고 2를 넣었는데 아무것도 대응이 안 돼 있어. 2 때문에도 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함수냐 아니냐 알아볼 때 <clears throat> 이렇게 대응 관계일 때는 여기서 화살표가 하나만 나가면 함수야. 이 화살표가 어디로 가느냐는 관계가 없어요. 알겠죠? 이렇게 두 개 나가거나 안 나간 애가 있으면 함수가 안 됩니다. 그럼 그래프상으로는 함수냐 아니냐는 어떻게 알아보냐? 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냐? 다 그린 것 같은데. 뭐 이런 그래프가 있었다고 해볼게. 자, 얘는 함수냐 아니냐? 함수가 맞아요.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잘 나옵니다. 그치? 이거 우리 뭐라고 불렀어? 직선. 1차 함수라고 부르지 않았어? 함수라고 불렀잖아. 함수라고 여태 불렀는데 갑자기 함수가 아니라고 말이 돼? 당연히 함수 맞아요. 자, 그 다음 얘는 x값 하나에 y값 하나 잘 나옵니다. 이거 우리 뭐라고 불렀지?
2차.
2차 함수라고 불렀지, 아니지? 당연히 함수 맞아요. 자, 이거는요, 처음 보는 거긴 한데, 자, 얘 함수가 맞아요. x값 하나에 y값 하나 다 잘 나옵니다. 나중에 배울 텐데, 3차 함수. 자, 이거는요, 함수가 맞을까요, 이거? 맞아, 아니야?
맞나? 자, 여기 1이라고 해볼게. 그럼 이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 뭐라고 나타내? X는 1 이렇게 나타내거든? 이거를 1차 함수 뭐 이렇게 부른 적은 없고요. 직선의 방정식으로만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어. 똑같이 직선인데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인데 쟤는 1차 함수라고도 부르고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불러. 근데 얘는 1차 함수라고 절대 부를 수가 없어. x에 대한 1차식이 아니야. Y가 없어지, 그지? 이건 방정식이라고만 부릅니다. 함수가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x값 하나에 1이라는 x값을 넣으면 y가 몇 개 나와? 무수히 많이 나와. 무수히 많이. 1 말고 다른 값은 넣을 수도 없어. 함수가 아닙니다, 이거. 그 다음 얘는요? 자, 뭐 이런 값 넣으면 y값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두 개 있네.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 나오네. 함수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 이거는 함수가 맞습니다. <laughs> 자, 여기 1이라고 했을 때 이거 식 뭐라고 써? Y는 1이라고 쓰거든? 이건 뭐라고 부르냐면 상수함수라고 부릅니다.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잘 나와. 어? 함수 맞아요? 함수 맞습니다. 자, 이거는요? 함수가 맞을까 아닐까? 아니에요. X값 하나에 y값 두 개 나옵니다. 그래서 얘 뭐라 불렀어? 함수라고 안 불러 뭐라 불렀니?
원.
원의 방정식이라고 불렀지. 원의 함수라고 부른 적 없죠, 그죠? 함수가 아닙니다, 이거. 자, 얘도 함수 맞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냐 아니냐 파악할 때 그래프에서 파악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되냐? 세로선 그으세요. 이렇게. 세로선을 쭉 그었을 때 교점이 한 점에서만 만나잖아? 그럼 함수가 맞아요. 지금 함수 맞는 애들은 다 이렇게 세로선 그으면 한 점에서 계속 만나지. 이거 함수 맞아. 근데 얘는 여기서 세로선 그으면 한 점이 아니고 미친 듯이 많이 만나죠, 그죠? 함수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그으면 두 점에서 만나서 함수 아닙니다. 얘는 세로로 그으면 계속 한 점 맞아요. 함수 맞습니다. 자, 얘도 두 개에서 만나서 함수 아닙니다. 얘도 세로선 그으면 함수 맞아요. 그래서 그래프에서 함수냐 아니냐 고르는 방법, 세로선을 그어본다. 요거까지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66쪽, 67쪽을 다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거기 풀고 뒤에 대표 문제 하나씩 해보세요. 일단 66, 67쪽 먼저 해보세요.